조선대학교가 의대생들이 제출한 휴학계를 모두 반려하고 교정으로 복귀하지 않으면 엄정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대도 전국 40개 의과대학 총장들의 결의에 따라 휴학계를 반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제는 의대생들이 돌아올지 여부입니다. 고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대학교가 휴학생 689명 중 군입대 등 학교가 인정하는 사유를 제외하곤 모두 휴학계를 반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춘성 조선대 총장은 입장문을 통해 기한 내 수업에 복귀할 것을 촉구하고 마감 기한이 경과하면 학칙대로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남대 역시 휴학계를 반려하기로 결정하고 21일까지 지켜본 뒤 학칙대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40개 대학 총장들이 긴급회의를 열고 의대생들의 휴학계를 반려하자고 합의한 데 따른 겁니다. 이에 따라 소속 의대생들이 등록하지 않으면 제적 처리하고 등록하더라도 수업에 불참하면 유급 처리하게 됩니다. 정부와 학교 측이 강경 대응에 나섰지만 의대생들이 돌아올지는 미지수입니다. 복학한 의대생은 전남대 30여 명, 조선대 20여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모든 대학이 다 이제 복학할 때쯤 이제 하실 계획이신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번 달로 복귀 데드라인을 정하고 돌아오지 않을 경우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는 교육부와 여전히 반발하고 있는 의대생들. 의대생들이 대거 학교로 돌아올지 대규모 유급 사태가 벌어질지 이번 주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KBC 고영민입니다.